자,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동영상 한 편 간단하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당에 수반석 양석하는 과정입니다. 저 안에 펭귄 한 마리 있죠. 펭귄, 펭귄 한 마리. 자, 인디석 지금 오일 양석 중인데, 앞에 여기 쪽은 보면 앞부분은 토끼 형태를 갖추고 있는 모양이 보이고요. 반대편에는 사자, 호랑이 <laughs> 모양도 보이고. 자, 인디석입니다. 현재 인디석인데 색깔이 다양한 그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카키색이고, 이것도 카키색인데 저기 폭포가 쫙 흐르면서 색깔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모자석, 모자석, 그리고 설갱, 눈산에서 썰매를 타고 내려오는 문양을 갖추고 있고요. 또 고래가 꼬리를 감고 있는 그런 형태도 보입니다. 자, 용석입니다. 용석. 일 미터 삼십입니다. 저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수반에 놓고 보면은 엄청 멋지게 모양이 나오는 수석이고요. 자, 어제 자연, 자연수산 수석, 여기 사십, 사십오 사이즈입니다. 사십오 사이즈고, 가만히 있어보자. 분무기가 어디 갔노? 사십오 사이즈.
자, 앞뒤가, 앞뒤가 다 좋습니다. 앞뒤가 밑에 자연이고요. 소장자가 사십 년 동안 소장하던 거 제가 어제 가져왔습니다. 뒤에도 모함이 좋습니다. 앞뒤가 없습니다. 앞뒤가 사이즈도 크고요. 자, 또 자연석 한 점. 이것도 사이즈가 삼십오. 뒤에도 잘 감았죠. 자, 이거는 산수경, 쪼꼬스, 남한강 산수경. 이것도 자대로 놓기는 아깝고, 이거는 이쪽에서 보면은 요리 놓고 보면은 이게 수반에 놓으면 요런, 요런 형태가 나오는데, 요거는 수반에 놓으면 키가 찬 산수경이 나올 것 같아요. 산봉우리가 한, 약 한 열여덟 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뒤에는 쪼꼬석입니다. 쪼꼬석. 이, 이것도 쪼꼬석이에요. 쪼꼬석, 쪼꼬석, 달마, 쪼꼬석, 달마. 자, 앞에 뭐 쪼꼬석 좀 있고, 쪼꼬석. 자, 제가 소장을 아끼는 또 비단구렁이, 비단구렁입니다. 자, 오석 사이즈들이 다 좋지요. 자, 이 수석은 사이즈가 약 한 칠십 정도 되는, 육십오, 칠십 정도 되는데, 두 개 다 사이즈가 큽니다. 영비스, 영비석입니다. 새가, 오리가 한 마리 있죠. 여기는 뱀이 한 마리 있고, 자, 오늘 간단하게 어, 동영상 하나 촬영해 봤고요. 자, 그리고 오석 저 안에도 지금 수관에 단 오석 대형 사이즈가 또 큰 게 하나 여기 있습니다. 자, 인디석이 저 밖에 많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또 오일 양석을 하고 또 물로 양석할 것도 있고요, 오일로 양석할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천천히 하나씩 지금 양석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